아주 오늘 날씨 끝내주네. 날 더워지니까 에어컨들 달려오느라고 막. 아이고. 야, 다들 에어컨, 태양광 막 다느라고 난리들도 아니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봐봐. 내 얘기 잘 들어봐. 공동명의로 돼 있어.
왜 이렇게 떠들었어요?
그런데 내가 혼자서 농사를 짓겠다 이거야. 공동명의인데. 그러면
저 말씀 중에 죄송한데 식사 콩국수.
아이 좋지요.
예, 그래.
아이 감사합니다.
예.
그래갖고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다 도장을 받잖아.
식사 콩국수. 콩국수. 콩국수.
도장을 받고 받는단 말이야.
예, 알았어.
그런데 그거를 혼자.
에이, 뭔지, 어우. 다들 에어컨 때문에 막 바쁜 애들. 0767. 끝났네, 이제. 얘는 이제 출고네. 서산에서 오셔. 아, 태안, 성현, 태안, 서산, 태안, 당진 쪽 근처죠. 성현이라고. 거기도 성현도 엄청 많이 발전했는데. 아, 이게 여분의 특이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대차를 해줬는데, 예? 대차를 해줬는데 K9을 휘발유를 넣어야 되는데 거기다가 경유를 갖다 넣어가지고 폐차를 시켰어요, 우리가. <laughs> 참나 환장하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아, 이거 참. 혼유를 해서 폐차를 했어요. 그것도 K9을.
이런 머리 아픈 문제가 생겨서 대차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참, 그것도 우리가 돈을 받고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서비스 하는 건데, 이 지경까지 이럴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참, 차주님도 깎아보고 나도 깎아보고 참 그러네요. 천안에 있는 소소한 캠핑카입니다. 무시동 에어컨 장착하고 고속 충전기도 놓고 태양광도 놓고, 그래서 우리 업체가 좀 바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좋아요. 모기장 이런 거 찢어지고 그러면은 AS 받으러 오지 말고 다 그냥 찢어 내버려 그냥. <laughs> 그러고 아유 그냥 그런가 보다 <laughs> 그러고 말해야지. 이거 갖고 또 AS 받으러 오고 막 이러면 안 돼요. 얘네들은 소모품이라.
그거 TV를 잘 놔야 될 것 같아. 전부가 안 켜지는 거 아니야?
에?